네, 지난 시간부터 저희가 야구라 예?
저기요, 머리를 좀 만지시고.
아, 저 만진 건데 잠깐만요.
예, 예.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너무 거칠게 올라와 있어가지고. 예.
그래요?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이 머리가 약간 떴습니까?
예, 예, 예.
섰습니까? 아니, 쓴 이유가 있어요.
예. 이거 먹으면 머리가 씁니까?
네, 이게 약간 기운을 주는 한국 고려 홍삼.
머리만 서요?
저희가 지난 시간부터 또 추석 맞이 우리 구라쟁이 분들에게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아주 좋은 제품을 주변 분들에게 또 가까운 분들에게 선물해 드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참 이로운 홍삼정을 저희가
네. 6년근 홍삼으로 만든.
맞습니다. 이게 참 이로운 홍삼정인데 추석 선물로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다시 한번 추천해 드리겠고요. 저도 지금 주변 분들한테 이제 선물을 할 때 이 홍삼정을 선물 드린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근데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로 다른 것보다 양이 많긴 많아요.
맞습니다.
진짜로 많아요.
그건 진짜 많아요.
네, 그리고 이거 드시고 한번 소주를 드셔보세요.
네. <laughs>
최소한 한 병은 더 마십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진짜 이건.
이미 우리가 했어, 둘이 했어.
임상실험 제가 했어요. 저는 많이 했어요.
<laughs> 예.
전 지금도 어떤 그 회식 자리가 있으면 항상 하나 먹고 그다음 하나 더 가져갑니다.
행사 전에.
그럼 집에 들어올 때 먹어요.
아, 그럼 다음날 좀 괜찮습니까?
다음 날이요?
네.
또 마시는 거지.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건강해진다는 얘기죠.
건강해진다는 얘기죠.
예.
예.
건강하니까 술도 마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영양 정보도 뒤에 적혀 있고요. 어쨌든 간에 이 추석 선물로 나쁘지 않습니다. 주변 분들에게 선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프로모션으로 2+1, 두 개 사시면 한 개를 또 보내드리니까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 이로운 홍삼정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바로 댓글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주에 올라온 글 소개부터 좀 해볼 텐데요. 먼저 홍석우님께서 올려주셨습니다. 장성호 의원님 죄송합니다. 그 전에 바리아 성공 가능성 없다고 하셨을 때 제가 반박하면서 댓글 달았는데 역시 정확하시네요. 아, 이건 아닙니까?
아니에요. 바리아 선수가 잘 던진 시기가 있었죠.
네.
그런데 팀이 진짜 중요한 시기에 이제 제 몫을 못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조금 더 부각이 되는 상황이지.
네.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마음에 드는 성적은 아니죠. 예, 근데 잘 던지는 시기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제가 바리아 선수를 처음 봤을 때는 이제 구종이 좀 단조로워서, 구질이 단조로워서, 아, 메이저 커리어는 있지만 그래도 성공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내비친 거거든요.
예.
예, 근데 보는 시각이 다 다르니까요.
있어요. 알겠습니다. 너와 나의 하늘 소망님께서 되게 웃기네. 안 보는 드라마가 없네. 야구 얘기하는 것보다 드라마 얘기하는데 신나서 하는 것 보고 빵 터졌네요.
그런데 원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그렇지 않나요?
<laughs> 올려주셨습니다. 아,
자기가 있는 업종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땐 재미가 없죠.
네.
그렇지 않아요? 우리 야구 얘기할 때 재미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로 얘기하면은 힘들죠.
재미없죠. 그런데 뭐 다른 뭐 그렇죠.
예. 취미 이야기 재밌죠.
뭐 그리고 뭐 본 거, 영화 이야기 뭐 이런 거 얘기하면 더 재밌잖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맞습니다.
예.
신나게 이제 보셨다고.
참고로 베가본드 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이요? 네.
네, 거의 다 봤습니다.
네. 자, 끝으로 마지막 댓글 하나만 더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이 쓰셨네요. 장선아입니다. 아내한테 혼났습니다. 앞으로 모든 방송 강캐 잘 받아주겠습니다. 행복하게 지내시고 다음 주에 뵐게요. 엄지척을 무려 46개나 받으셨어요.
제가 그날 라이브 방송 들어가고 들어가자마자 우리 아내가 딱 저를 보더니 여보, 당신 너무 있잖아.
네, 네.
너무 저희 성철 씨랑 싸우려고 하는 것 같고 이게 구박을 하냐. 바로 들어가자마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여보, 그냥 그거 컨셉, 아, 이거 컨셉이라도 그거 보는 사람이 불편할 수 있다.
아이고, 형수님. 네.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했죠.
네.
이제 앞으로는 좀 이렇게 평화롭게 모든 것을 다 받아주면서, 예, 방관하면서 살기로 하고.
네네.
예.
그래서 거기 라이브 방송 밑에다가 이렇게 글을 직접 쓰셨어요. 이것도 용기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질문 읽어볼게요. 선경님께서 요즘 두산 불펜 이닝 쪼개기 투입, 멀티 이닝 어찌 생각하세요? 첫 번째 질문이었고요. 두 번째 질문은 수비는 노력보다 타고나야 된다는데 수비 그리고 타격 중에 타고나는 것 대 노력 어느 게 더 가까운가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닝 쪼개기 투입은 네, 글쎄 뭐 이거는 감독이 갖고 있는 고유 권한이죠.
일단 두산이요.
예, 이거를 제가 뭐 이닝 쪼개기가 잘못됐다, 뭐 잘됐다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어폐가 있고요.
네.
왜냐하면 제가 두산 베어스의 그 투수진의 어떤 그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어렵죠.
네.
제3자가 아무리 해설자라고 해도 내부적으로 보면 왜 이렇게밖에 운영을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답변을 제가 모르는 상황이니까.
모르죠. 그 내부 상황을 모르니까.
그럼요.
네.
이거는 제가 답변 드리기가 어렵지만 멀티 이닝 같은 경우에도 사실 두산 베어스가 지금 사실 성적이 안 좋아요.
어렵고 정확하네요. 네.
지금 조금 흔들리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감독들이 5강에 들어가기 위해서 5강을 확정짓기 위해서 승부수를 띄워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좋은 투수들을 조금 많이 쓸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그래도 믿을 만한 선수들을 조금 더 마운드에 오래 쓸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뭐 저는 당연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근데 그게 이제 약간 팬들 입장에서는 멀티 이닝 너무 과하다, 너무 혹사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또 할 수가 있는데, 글쎄 요것들도 그 나름대로 또 뭐 박정배 코치라든가 이승엽 감독이 생각이 분명히 있겠죠.
아.
그리고 승부수를 띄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멀티 이닝도 저는 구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승부를 띄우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은.
예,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에요. 네.
그럼 두 번째 질문이 수비는 노력보다 타고나야 된다는데 수비 타격 중에.
아니죠. 반대죠.
예.
수비는 노력보다는, 타고나는 것보다는 노력으로 연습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수비는
예, 그런데 타격도 분명히 노력이 필요한데 어느 정도는 수비보다는 타고나는 게 조금 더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타격은 조금 더 좀 타고나야 된다.
네.
치몽님께서 질문드립니다. 몇 주 전 경기 때 어떤 해설위원분이 요즘은 투수들은 아이싱 잘 안 한다고 하시고 설명하려는 참에 이닝이 끝나서 설명을 못 들었는데 요즘은 왜 아이싱을 안 하나요? 투구수가 줄어들어서 그런 건가요?
아이싱을 예전보다는 확실히 많이 안 하죠. 예전 분들 중에서도 아이싱을 안 하는 선수들이 좀 몇몇 있었죠. 예, 뭐 정확하게 파악은 안 되지만, 근데 뭐 이거는 찬반이 조금 갈리는 것 같아요.
네.
부상 경력이 있는 선수들은 아무래도 이제 아이싱을 하는 거를 선호를 하고, 특히 뭐 특별하게 뭐 부상 경력이 없는 선수들은 아이싱을 안 하는 것도 있는데 그냥 자연 치유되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선수들도 있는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공을 던지게 되면 여기 있는 뭐 실핏줄이 다 터져가지고 순간적으로 그거를 원상복구 시켜주는 데는, 그러니까 우리가 다쳤을 때 어디 이제 공 맞았을 때, 예, 그러니까 얼음으로 사실 아이싱을 하게 되면 그 부종이라든가 그 염증 그 수치를 좀 더 낮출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염증이 올라오죠. 그 좀, 예, 아이싱 하죠. 그렇죠. 붓는 것도 가라앉히고 떨어뜨리니까.
그런 개념이라고 보는데, 요즘에는 이제 그런 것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아이싱을, 그래도 아이싱을 15분 이상 안 한다고 하잖아요.
네.
투수들도 마찬가지예요. 팔꿈치라든가 여기 뭐 어깨 다 아이싱을 15분 이상 안 한다고 해요. 15분이 넘어가게 되면 그 조직이 응고가 돼가지고 더 딱딱해지는 그런 효과를 보게 된다고요.
아.
그래서 아이스 시간도 딱 지켜줘야 됩니다.
네.
근데 결국에는 사람 몸이라는 게 공을 던져서 썼지만, 그 관절이라든가 근육을 썼지만 가장 좋은 거는 뭐예요?
네. 자연적 치유가 제일 좋죠.
자연치유죠. 자연치유인데 얼음이라는 걸 대가지고 이거는 순간적으로 냉각을 시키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그 다음에 약간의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 하는 선수들이 좀 있구나.
네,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흔한 잡곡밥님께서 질문이 있습니다. 궁금한 건데.
일단은 안 들리고요. 잘 안 들리고요.
네.
만약에 그 밑에 소리가 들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네.
그렇다고 해서 거기다 공을 던질 수 있는 선수가 몇이나 될 것이고, 그리고 타자를 속이기 위해서 일부러 들리게 해놓고 몸쪽에다가 꽝 박는 거죠. 이런 것도 생각을 해야죠.
그런 것도 생각을 하는군요.
어떻게 미트를 이렇게 쳐가지고 소리가 나요? 그럼 만약에 이거 타자가 들었어? 아, 그러면 타자가 야, 떨어뜨리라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이거는 페이크죠.
네. 사인은 뭐 높은 공이야.
슬라이더. 네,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던지고.
네. 그러니까 야구는 좋은 의미로 속고 속이는 거.
네.
예, 그렇습니다. 당구장 알바님께서 첫 FA만 4년 기준인가요? 최종 두 번째 6년짜리인데 8년 채우거나 해야 FA 아닌가요? 4년 이상 계약은 그냥 마치면 FA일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요거는 이제 안치홍 선수의 계약으로 인해서 그 이후에 이제 BFA 다년 계약이 이제 생겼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최정 선수가 이제 6년짜리 계약을 했는데, 그런데 FA가 다시 되려면 4년을 채워야 되죠.
다시 되려면. 네.
그러면 4년을 채운 이후에 5년, 6년이잖아요, 지금.
그렇죠.
다 FA예요. 계속 FA예요. 최정은. FA, BFA 계약 6년을 계약을 했지만 4년을 채우고 난 이후에는 계속 FA 신분입니다.
매년.
예.
네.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이분이 이제 물어보는 거는 6년짜리 계약인데, 그러면 6년을 더해서 2년을 더해서 8년을 채워야지 FA가 아니냐 이건데, 이게 아니라 최정은 6년 계약을 했는데 6년 계약에 첫 번째 4년을 채웠어요, 지금.
2년. 2년을 더 맞아요. 그 질문이에요. 네.
그러니까 5년째부터는 계속 FA예요.
그러면 얘기대로 그러니까 4년, FA는 4년을 채우면 다시 FA가 된다는 개념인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FA가 되려면 첫 FA 신청을 하고 FA 계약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4년 동안 145일을 채우든가 아니면 경기수의 3분의 2를 채우든가 하면 FA 한 시즌이 채워집니다.
아. 네. 네네.
최정은 6년짜리 계약을 했는데 앞에 4년을 다 채웠어요.
다 채웠죠.
근데 올해 6년째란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작년부터 FA죠.
이미.
예. 그러니까 FA 그 명단에 계속 올라가 있잖아요. 근데 8년 계약, 6년 계약을 했기 때문에 FA에서 계약을 안 하는 거죠. 그 모든 건지 아시겠죠?
네네네.
예.
예. 다 이해하셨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확실해요?
네.
자, 여기서 이제 MLB 파크 들어와서 어떤 글들이 있는지 살펴볼게요. 자, 어떤 게 있는지.
최다 리플, 왜 그리 5등에 목을 거는지.
어차피 한 게임이면 광탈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고 그게 정상이고 특히 그 한 게임에 왜 그리 목을 매는지 감독은 조금 이해가 되지요. 자기 커리어가 있으니 팬들은 왜 그리 목을 매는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한 경기에 끝날지 두 경기 다 이기고 올라갈지 그 결과를 모르잖아요.
네.
예.
근데 아직까지 5위 팀이 4위를 꺾고 올라간 적은 와일드카드 결정전이 생긴 이유는 아직은 없습니다. 일단 있죠.
근데 올라갈 가능성은 있잖아요. 예.
가능성, 희망은 있죠.
없다는 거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똑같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렇게 만들어 놓은 제도기도 하고.
그럼요. 그리고 이제 포스트 시즌에 진출을 했냐 안 했냐, 5위를 차지했냐 못 차지했냐는 이게 한 시즌을 성공을 했냐 안 하는 못했느냐의 기준점이기 때문에 5위를 들고 싶어 하는 거죠, 모든 팀들이.
기준점이죠. 맞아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감독은 자기 커리어라고 하면서 어쩔 수 없다고 하지만 팬들은 왜 그리 목을 매는지라고 얘기했는데,
예, 한 경기에 떨어지더라도. 아니죠. 한 경기를 가더라도 만약에 뭐 와일드카드 진출을 해서 한 경기 만에 떨어지더라도 포스트는 경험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팀이 예, 그 가을 야구를 경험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건 큰 차이니까 응원하는 입장에서도 야, 내가 응원하는 팀이 가을 야구에 갔어.
아, 그럼요. 예.
이거는 큰 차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한 경기로 끝날지 두 경기로 끝날지 다섯 경기로 끝날지 올라갈지 그거는 몰라요.
몰라요, 몰라. 예.
앞에 뭐 강캐가 얘기한 것처럼 와일드카드 팀이 한 번도 못 올라갔지만 못 올라간 거는 못 올라간 거고 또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 롯데가 만약에 5위로 가가지고 4위 꺾을 수도 있는 거고 3위 꺾을 수도 있는 거예요. 포스트 시즌이라는 게 사실 그런 재미가 있는 건데 이렇게 단순하게 한 게임에 왜 목을 매는지 이렇게 글을 올릴 필요는 없다는 거죠.
네.
박찬호 옹호했다가 기아 팬들에게 몰매 맞았었는데 요거 좀 볼까요?
아, 다시 말하지만 박찬호만한 유격수는 정말 찾기 어렵습니다.
박찬호 선수 얘기할 때 박찬호 선수가 지금 3할이 넘거든요.
네.
근데 WRC 플러스가 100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세이버를 좀 아시는 분들은 누가 요즘 3할 친다고, 근데 3할도 세이버가 아무리 이제 뭐 선수의 어떤 그 평가의 어떤 기준점이 되는 거는 맞아요. 예, 그러니까 대세가 바뀌었기 때문에. 근데 클래식 스탯이 주는 의미도 분명히 있어요.
네.
이게 뭐 5대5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6대4 클래식 스탯이 주는 의미도 분명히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뭐 만약에 뭐 WRC 플러스가 뭐 110인데, 110이에요? 그러면 이제 리그 기준보다 이제 10% 잘한다는 건데, 그러니까 세이버 쪽으로는 기준 이상을 하고 있는데 클래식이 기준 이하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박찬호가 그런 개념이에요.
플러스는
박찬호 선수가 그러니까 클래식 스탯은 괜찮아요. 타율도 3할이 넘고 뭐 타점도 50개가 넘고 그런데 그러니까 득점 조정 생산 능력이 100이 안 돼요.
세이버는 좀 약한가 보죠.
예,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3할 치는 거를 평가절하할 수는 없잖아요.
네.
예?
왜 클래식 스탯이 주는 의미가 분명히 있으니까. 근데 박찬호 선수를 좋게 보지 않는 팬분들은 뭔가 클래식 스탯 이야기는 하지 않고 세이버만 얘기하더라고. 근데 그거는 저는 잘못됐다고 봐요. 이게 6대 4라든가 분명히 비율이 있어야 돼요. 세이버로만 선수를 100% 평가를 하면 안 되고 클래식 스탯과 클래식 스탯 뭔지 아시죠?
하면 안 되고. 네.
뭐 타점이라든가 뭐 타율 뭐 이런 것들도 가미가 돼야 되고 세이버도 가미가 돼서 6대 4 정도로 믹스를 해가지고 선수를 평가를 해야지.
타점이나 뭐 타율. 예, 기록을 봤을 때는.
그렇죠. 만약에 뭐 WRC 플러스가 90인데 그럼 리그 평균보다 10이에요.
네.
근데 3할을 때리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평가해요 이거를? 그럼 못하는 거예요, 박찬호 선수가?
아니죠. 그건 아니죠.
아니라는 거죠. 3할이 주는 의미라는 게 있는 거예요. 예. 그렇게 보셔야 되는데 박찬호 선수를 바라볼 때는 늘 이 WRC 플러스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100 아래다 보니까 뭐 평균보다 못하는 거 아니냐. 근데 또 3할을 때리고 있어요. 그럼 나름대로 또 박찬호 선수가 그 위치에서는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래서 번트가 최악인 거죠? 이건 뭘까요?
그래요?
김선빈이 공격한다고 병살 치는 것도 아니고 또 아웃된다고 잘 진루타가 안 되는 것도 아닙니다.
감독들이 경기 초반에는 번트를 잘 안 됩니다. 그런데 번트를 대는 경우들이 간혹 있죠. 그거는 선발 투수들이 정말 1선발들이 나왔을 때, 2선발들이 나왔을 때.
네.
그러니까 이거는 경기 초반에 선취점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면 될 수 있죠. 예, 그런데 자주 되지는 않죠.
네.
경기 초반에 많은 이닝이 또 남아있고 경기 후반에 또 흐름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데 경기 초반에 아웃카운트 하나 허비를 하면서 주자들을 진루시킨다. 그 이후에 득점타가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데 경기 초반에는 이 아웃카운트 하나가 아깝다는 거죠. 그런데 그거는 선발 투수에 따라서, 그리고 최근 양팀의 흐름에 따라서, 오늘 경기 중요성에 따라서, 오늘 경기 남아있는 구원진에 따라서 어떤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예.
네. 근데 정말 그 예전부터 논란이 많잖아요. 번트가 맞는 거냐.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거의 번트를 대지 않죠. 근데 경기 후반에만 간혹 되는데, 근데 뭐 진짜 한 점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면 이 한 점으로 만약 경기를 가져올 수 있겠다라는 감독의 확신이 있으면 일단은 확률을 높이는 데 있어서 한 베이스 더 가는 거 희생번트에서 가능하죠.
네, 네. 왜 아웃카운트 바꾸냐.
그럼요.
네, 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네, 살펴봤고요. 턱 아프세요?
턱 아파.
턱 아프실 때는 그 홍삼정이랑 <laughs> 좀 드시면서 쉬시는 건 나쁘지 않다.
홍삼을 좀 짜가지고 턱에 바르면 이게 좋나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드시고 좀 쉬셔야 된다. 예.
여기 딱 보면 홍삼의 효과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어요. 면역력 강화.
아, 진짜 필요하다 나한테.
이런 거 나와 있죠. 네.
그리고 여기 빨간 글씨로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제품의 판매 수익 중 일부는 더 어렵고 더 힘든 이웃에게 전달됩니다. 자, 참 이런 홍삼정과 함께하는 댓글이었습니다.
네. 네.
다음 주도 저희 많은 질문 받고요. 그 질문 답변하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언제부터 이제 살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계속 지금 나오고 있어요.
살 수 있어요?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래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로운 야구라.
야구라!
<laughs>
아, 댓글 아니야?